저는 오미진이라고 합니다. 올해 서른일곱 살이에요. 저의 이야기는 결혼 삼 년 만에 겪은 충격적인 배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잘생기고 말솜씨 좋은 남편이 있었고 평범하게 행복한 줄만 알았던 결혼 생활이었어요. 하지만 그 모든 게 거짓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가장 믿었던 친구의 배신까지 함께 말이죠. 제 남편은 수입차 영업사원으로 일하면서 직장 동료와 먼저 부정을 저질렀고 나중엔 제 가장 친한 친구와 함께 저를 배신했습니다. 물론 저도 가만히 있지만은 않았어요. 제가 어떻게 그런 일들을 겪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 고통을 이겨냈는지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요. 이야기 시작 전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저희 부부는 결혼한 지 삼 년 되었어요. 남편 진석 씨는 저보다 여섯 살 위로 마흔셋이죠. 수입차 딜러샵에서 영업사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부터 정말 매력적인 사람이었어요. 키도 크고 얼굴도 잘생겼는데 특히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 그 특유의 웃음과 말솜씨가 정말 좋았습니다. 저희는 아직 아이가 없지만 그럭저럭 평범한 부부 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남편은 워낙 외모 관리를 잘하는 편이라 늘 깔끔하게 차려입고 다녔고 저도 그런 남편이 멋지고 자랑스러웠죠. 그런데 어느 날 저녁이었습니다. 평소처럼 집에서 저녁을 먹고 있는데 남편이 갑자기 이상한 말을 던졌어요. 밥만 먹고 어떻게 사나? 인생에는 스릴도 있어야지. 그때는 그냥 농담하는 줄 알았습니다. 웃으면서 무슨 소리예요, 여보라고 대답했죠. 하지만 그 말이 제 가슴 속에 모래알처럼 박혔어요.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날 밤부터 남편의 패턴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전보다 귀가가 늦어졌고 핸드폰을 보는 시간도 많아졌어요. 그리고 뭔가 신경 쓰이는 게 하나 더 있었습니다. 남편 옷에서 가끔 낯선 향기가 났거든요. 제가 쓰지 않는 화장품 냄새 말이에요. 처음엔 제 탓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결혼 삼 년 차가 되니까 서로 익숙해져서 그런가 제가 너무 무심했나 하는 생각들이 들었어요.
그래서 더 예쁘게 꾸미려고 노력했죠. 화장도 남편 올 때까지 안 지우고 남편이 좋아하던 은밀한 속옷도 침실에서 자주 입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건강검진 다녀왔다면서 비타민 병을 내밀더라고요. 갑자기 건강을 챙긴다고 하니까 한편으론 고맙기도 했지만 다른 한편으론 왜 갑자기 그러나 싶었어요. 왜 갑자기 비타민을 드세요? 아, 요즘 몸이 좀 피곤해서. 나이가 드니까 관리를 해야 하잖아. 그럴듯한 대답이었지만 뭔가 어색했습니다. 남편은 원래 건강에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던 중에 결정적인 순간이 왔어요. 어느 날 남편이 샤워하는 동안 우연히 남편 양복을 정리하다가 주머니에서 뭔가 떨어뜨린 소리가 들렸습니다. 바닥을 보니 작은 종이 조각이 하나 있더라고요. 자세히 보니 호텔 명함이었어요. 그것도 시내에 있는 비싼 호텔 말입니다. 제 손이 덜덜 떨렸어요. 왜 남편의 주머니에 호텔 명함이 들어있을까요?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밥만 먹고 어떻게 사냐던 그 말이 계속 귓가에 맴돌았어요. 혹시 남편이 정말로 무슨 일을 저지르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확신할 수 없었어요. 그냥 업무상 만남이었을 수도 있고 제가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는 걸 수도 있었거든요. 그래도 그때부터 제 마음속에는 의심의 씨앗이 심어졌습니다. 이게 모든 일의 시작이었다는 걸 그때는 미처 몰랐어요. 남편의 직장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그곳에서 일하는 사람들에 대해 조금씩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우연숙이라는 여자 이야기를 자주 들었어요. 우연숙이 서비스 데스크에서 정말 친절하게 해줘. 고객들이 다 좋아한다니까. 처음엔 그냥 직장 동료 이야기려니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우연숙 이야기를 할 때마다 표정이 조금 달랐어요. 뭔가 기분 좋아 보이는 그런 표정 말이죠. 우연숙 씨가 몇 살이에요? 서른다섯이래. 나보다 여덟 살 어리지. 서른다섯이면 저보다 두 살 어렸습니다. 남편 말로는 웃음이 예쁘고 고객들한테 인기가 많다고 했어요. 그리고 업무를 정말 꼼꼼하게 잘한다는 이야기도 덧붙였죠. 며칠 후에 남편이 늦게 들어온 날이 있었습니다. 새벽 세 시였어요. 왜 이렇게 늦었어요? 아, 새로 들어온 차량 점검하느라. 우연숙이랑 같이 체크해야 할 게 많아서. 그때 남편 셔츠에서 여자 향수 냄새가 났어요. 달콤하면서도 은은한 냄새였습니다.
제가 쓰는 향수와는 전혀 다른 종류였죠. 여보, 향수 냄새가 나는데요? 아, 전시장에 향수 뿌려놨거든. 고급스러운 분위기 연출하려고. 그럴듯한 대답이었지만 뭔가 어색했습니다. 전시장에서 향수를 뿌린다는 얘기는 처음 들었거든요. 그 무렵 저는 변화를 시도해보기로 했어요. 혹시 제가 너무 평범해져서 남편이 시들해하는 건 아닐까 싶었거든요. 헤어샵에 가서 머리를 완전히 바꿨습니다. 긴 생머리에서 어깨까지 오는 웨이브로 말이에요. 우와, 여보 오늘 완전히 다른 사람 같은데? 남편이 깜짝 놀라면서 좋아했어요. 그날 밤엔 정말 오랜만에 친밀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는 다시 희망을 가졌어요. 역시 제가 노력하면 되는 거구나 싶었죠. 하지만 그 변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다시 예전으로 돌아갔어요. 남편은 또 늦게 들어오기 시작했고 핸드폰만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우연히 남편이 전화 받는 걸 들었어요. 응, 맞아. 그 서류 내일 가져다 줄게. 목소리 톤이 평소와 달랐습니다. 더 부드럽고 상냥했어요. 전화를 끊은 후에 물어봤죠. 누구였어요? 아, 우연숙이. 업무 관련해서. 그때부터 저는 우연숙이라는 이름에 더 신경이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그 이름을 말할 때마다 뭔가 특별한 감정이 묻어 있는 것 같았거든요. 우연숙 씨는 결혼했나요? 아니, 싱글이래. 이혼했다고 했나? 싱글이라는 말에 제 가슴이 쿵 떨어지는 것 같았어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불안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토요일 남편이 갑자기 제안했어요. 우리 같이 운동할까? 아침에 조깅이라도. 갑작스러운 제안이었지만 저는 기뻤습니다. 부부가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난다는 게 좋았거든요. 좋아요. 언제부터 할까요? 내일부터. 새벽 여섯 시에 나가자. 다음 날 아침 저희는 함께 조깅을 나갔어요. 오랜만에 둘만의 시간이라 정말 좋았습니다. 남편도 평소보다 다정했고요. 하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남편은 오늘은 좀 일찍 나가야겠다면서 혼자 운동을 나가기 시작했어요. 왜요? 같이 나가면 되잖아요. 아, 회사에서 운동하는 사람들이랑 만나기로 했거든. 회사 사람들과 운동한다니, 그것도 새벽에? 뭔가 이상했지만 따질 수는 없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우연숙이 그냥 직장 동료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설마 남편이 정말로 다른 여자와 무슨 일이 있을 거라곤 상상도 못했거든요. 하지만 의심의 조각들이 하나둘씩 모이고 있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건 더 예쁘게 꾸미고 밤에 더 유혹하고 더 좋은 아내가 되려고 노력하는 것뿐이었어요. 그때는 그게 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우연숙과의 관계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알아채기도 전에 더 가까운 곳에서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제 오랜 친구 김현정이 어느 날 갑자기 전화를 했어요. 미진아, 나 이번에 너희 동네 근처로 이사 간다. 현정이는 저와 같은 나이로 중학교 때부터 친하게 지낸 친구였습니다. 결혼 후에도 꾸준히 만나며 서로의 고민을 나누는 사이였죠. 정말? 어디로? 너희 아파트에서 두 블록 떨어진 곳. 도보로 오 분 정도? 너무 기뻤어요. 그동안 현정이는 강북에 살아서 자주 만나기 어려웠거든요. 이제 가까운 곳에 살게 되니 얼마나 좋을까 싶었습니다. 현정이는 이혼한 지 일 년 정도 된 상태였어요. 남편의 도박 때문에 힘들어하다가 결국 헤어진 경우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정이가 혼자 지내는 게 걱정되기도 했죠. 이제 자주 볼 수 있겠네. 우리 집에 밥 먹으러 와. 그래, 고마워. 진석이 오빠한테도 안부 전해줘. 현정이는 남편을 오빠라고 부르며 평소에도 잘 지냈습니다. 남편도 현정이를 예뻐했고요. 며칠 후 현정이가 이사를 완료하고 저희 집에 놀러 왔어요. 남편도 집에 있었는데 오랜만에 셋이서 맥주를 마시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현정 씨, 이제 가까이 사니까 좋네. 운동도 같이 하면 어때? 남편이 갑자기 제안했어요. 운동? 무슨 운동이요? 조깅. 요즘 아침에 운동하고 있거든. 현정이가 관심을 보였습니다. 좋은 생각이네. 나도 요즘 살이 쪄서 고민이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좋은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남편과 친구가 함께 운동하면서 건강해지는 게 나쁠 건 없잖아요. 다음 주부터 남편과 현정이는 함께 아침 조깅을 시작했습니다. 저도 가끔 함께 나갔지만 현정이가 제게 말하더라고요. 미진아, 넌 이미 날씬하니까 굳이 안 나와도 돼. 가사일 하려면 피곤할 텐데 좀 더 자. 그럴듯한 이유였지만 왠지 모르게 서운했어요. 하지만 친구의 말을 거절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렇게 몇 주가 지났을 때였어요. 어느 토요일 아침에 남편이 운동복을 입고 나가려는데 현정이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오빠, 나 오늘 몸이 좀 안 좋아서 운동 못 갈 것 같아. 그런데 남편은 괜찮아. 난 혼자라도 나갈게라고 대답하더라고요. 이상했어요. 현정이와 함께 운동하기로 해놓고 왜 혼자 나가려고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오후에 현정이가 집에 놀러 왔어요. 아침에 몸이 안 좋다더니 멀쩡해 보였습니다. 아침에 아프다고 하지 않았어? 아, 그냥 잠깐 속이 좀 메스꺼워서. 지금은 괜찮아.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었지만 그냥 넘어갔어요. 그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었습니다. 현정이가 갑자기 운동을 못 간다고 하면 남편은 혼자 나가고 나중에 현정이는 멀쩡하게 집에 나타나곤 했죠. 어느 일요일이었어요. 남편이 샤워를 하는 동안 저는 남편 양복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머니에서 뭔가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났어요. 꺼내보니 작은 호텔 키카드였습니다. 시내에 있는 고급 호텔의 키카드 말이에요. 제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왜 남편 주머니에 호텔 키카드가 들어있는 걸까요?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어요. 머릿속에 온갖 생각이 돌았습니다. 우연숙, 그리고 현정이까지 두 여자의 모습이 번갈아 떠올랐죠. 다음 날 남편이 출근한 후 저는 조심스럽게 남편 차를 살펴봤습니다. 글러브 박스를 열어보니 작고 여성스러운 스카프가 하나 들어있더라고요. 분명히 제 것이 아니었어요. 스카프를 자세히 보니 립스틱 자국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 색깔을 보는 순간 심장이 멎는 것 같았어요. 현정이가 평소에 즐겨 쓰던 립스틱 색과 똑같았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모든 조각들이 맞춰지는 기분이 들었어요. 남편과 현정이가 함께 운동을 나간다는 것, 갑작스러운 일정 변경들, 그리고 호텔 키카드까지. 설마 제 남편과 제 가장 친한 친구가 저를 배신하고 있는 건 아니겠죠? 하지만 그 설마가 현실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점점 커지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확실한 증거를 잡기 위해 며칠 더 지켜봤습니다. 어느 목요일 저녁 남편 핸드폰에 메시지가 왔어요. 남편이 화장실에 간 사이 메시지 알림이 떴는데 발신자가 H로 저장되어 있었습니다.
보고 싶어. 내일 같은 시간에. H. 현정이의 이름 김현정에서 H를 딴 걸 거예요. 그 순간 모든 게 명확해졌습니다. 제 남편과 제 친구가 정말로 저를 배신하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혼자 괴로워할 수는 없었어요. 진실을 드러내야 했습니다. 마침 다음 주가 저희 중학교 동창 모임이 있는 주였어요. 저는 일부러 남편과 현정이 그리고 우연숙까지 모두 초대했습니다. 여보, 동창 모임에 같이 가요. 친구들이 당신도 보고 싶어 해요. 남편이 조금 당황하는 것 같았지만 거절하기 어려워했어요. 현정이도 올 거야? 당연히 와야지. 우리 절친인데. 그리고 우연숙에게는 남편을 통해 연락했습니다. 회사 사람들도 몇 명 초대하면 어떨까? 우연숙 씨도 부르자. 남편은 더욱 당황했지만 결국 우연숙도 오기로 했어요. 동창회 모임 당일 저는 평소보다 더 신경 써서 옷을 입었습니다. 가슴이 푹 파인 검은색 원피스에 남편이 결혼기념일에 선물해준 목걸이까지 착용했어요. 마지막 무대를 위한 준비였습니다. 식당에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어요. 현정이가 먼저 왔고 남편은 우연숙과 함께 나타났습니다. 우연숙을 직접 본 건 처음이었는데 정말 예뻤어요. 남편 말대로 웃음이 매력적이고 말하는 방식도 상냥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모님. 평소에 진석 씨가 자랑을 많이 하셨어요. 겉보기엔 정말 순수해 보였어요. 하지만 저는 이미 모든 걸 알고 있었습니다. 식사가 시작되고 분위기가 무르익었을 때 저는 준비한 것들을 하나씩 꺼내기 시작했어요. 먼저 호텔 키카드를 탁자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여보, 이게 뭘까요? 남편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그게, 그건. 다음은 현정이 차에서 발견한 스카프 사진이었어요. 미리 찍어둔 거죠. 현정아, 이 스카프 내 거 맞지? 현정이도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어떻게 그게. 마지막으로 핸드폰 메시지 캡처를 보여줬어요. 보고 싶다고 문자 보낸 H는 누구일까요? 식당 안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다른 동창들도 무슨 일인지 눈치채기 시작했어요. 남편이 어떻게든 변명해 보려고 했습니다.
여보, 이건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야. 오해야. 그럼 뭔가요? 호텔 키카드에 여자 스카프에 보고 싶다는 문자까지 이게 다 오해라고요? 우연숙이 일어나려고 했어요. 저는 먼저 가보겠습니다. 거기 앉아 계세요, 우연숙 씨. 당신도 이 이야기의 주인공 중 한 명이니까. 분위기는 완전히 얼어붙었어요. 남편이 더 이상 변명할 수 없다는 걸 알았는지 고개를 숙였습니다. 처음부터 그러려고 그랬던 건 아니야. 그냥 차 한 잔 마신 게 시작이었어. 차 한 잔이요? 그게 스릴이었을 뿐이야. 너한테는 미안하지만. 그 순간 저는 폭발했어요. 밥만 먹고 어떻게 사냐고 그러셨죠? 그렇게 사람의 삶을 먹어치워도 괜찮단 말씀이신가요? 현정이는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미진아, 정말 미안해. 나도 어쩌다 보니, 어쩌다 보니, 어쩌다 보니 내 남편이랑 호텔에 가서 다리 벌린 거야. 모든 게 공개되었어요. 남편과 우연숙의 관계, 그리고 나중에 시작된 남편과 현정이의 관계까지. 제가 가장 믿었던 두 사람이 저를 가장 잔인하게 배신한 거였어요. 그날 동창회 모임은 저 때문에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아요. 이제라도 진실을 알게 된 게 다행이었으니까요. 폭로 이후 남편은 계속 사과했어요. 여보, 정말 미안해. 다시 돌려놓을게. 지금 와서 사과하면 뭐가 달라져요? 남편은 특유의 화려한 말발로 갖가지 약속을 했습니다. 회사를 그만두겠다. 현정이와 연락도 끊겠다. 핸드폰도 맡기겠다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정했어요. 신뢰가 한번 깨지면 회복하기 어렵거든요. 더군다나 두 명의 여자와 그런 일을 했다니 도저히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현정이에게서도 연락이 왔어요. 미진아, 한 번만 용서해 줄 수 없을까? 현정아, 넌 내 친구였어. 어떻게 그럴 수 있었어? 이혼하고 너무 외로웠나 봐. 진석이 오빠가 위로해주는 게 변명처럼 들렸어요. 외로움이 친구의 남편을 탐내는 이유가 될 수 있을까요? 저는 현실적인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차근차근 이혼 절차를 밟기로 했어요. 변호사를 만나 상담받고 혼자 살 집도 알아봤습니다. 남편이 물었어요. 정말 이혼할 거야? 네. 더 이상 같이 살 수 없어요. 내가 뭘 해야 용서해 줄까?
당신이 뭘 해도 제 마음은 돌아오지 않을 거예요. 사랑은 이미 사라졌고 신뢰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이제 남은 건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일뿐이었어요. 너무 많은 것을 잃었지만 내 삶의 주인은 바로 나야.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며 새로운 출발을 준비했습니다. 이혼 절차가 끝나고 새 집으로 이사한 후 저는 예전에 좋아했던 백화점 도자기 교실에 다시 등록했어요. 오랜만에 오셨네요, 미진 씨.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어서요. 흙을 만지면서 마음의 평화를 찾아갔습니다. 복잡한 생각들이 정리되는 기분이었어요. 어느 날 길에서 현정이를 마주쳤어요. 많이 야위어 있었습니다. 미진아, 정말 미안해. 현정아, 이제 됐어. 과거 일이야. 용서해 주는 거야? 용서라기보다는 그냥 이해하게 된 것 같아. 남편과도 재산 분할 때문에 한 번 더 만났어요. 미진아, 가장 소중한 걸 잃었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어. 당신도 새로운 삶을 시작하세요. 다른 사람에게 다시는 상처 주지 말고요. 몇 달이 지나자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어요. 사람에게는 누구나 어둠이 있다는 걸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밥만 먹고 어떻게 사냐는 누구나 가진 욕망일 거예요. 하지만 그걸 어떻게 다루느냐가 중요하죠. 저는 더 이상 그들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미워하면 제 마음도 병들거든요. 대신 경계를 세우는 법과 타인의 잘못에 제 인생을 맡기지 않는 법을 배웠어요. 지금 저는 정말 평화로워요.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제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누군가가 당신의 삶을 흔들어도 삶의 마지막 책임은 언제나 당신 자신에게 있습니다. 상처는 아프지만 그 자리에 새로운 꽃을 피울 수 있어요. 배신을 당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절망하지 마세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강한 사람이에요. 인생은 예측 불가능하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각자의 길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제 길을 걷고 있어요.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여러분도 각자의 길에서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용기 있는 선택을 응원합니다. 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